일상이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리테일의 미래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가 미국에서 그 교수 생활을 하고 계시죠. 이제 우리나라 분이신데 황지영 교수님. 근데 미국에서 이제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미국은 소매, 리테일, 그다음에 도매, wholesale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구분해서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상적으로 뭐 소매상, 도매상 이런 이야기 많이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리테일의 미래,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뭐 쇼핑의 미래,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쇼핑을 하는 여러 가지 현상에 대해서 지금 현재 변화 상태와 이제 앞으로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책을 읽다 보면 막 그 현기증 나려고 하는 뭐 그런 느낌이 있죠. 그 변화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부분까지 나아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인상적으로 생각했던 거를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 잡아보면, 이제 첫 번째는 앞으로 쇼핑 트렌드를 따라가려면 이게 중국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작년에 2020 한국인이 열광할 세계 트렌드 코트라에서 나온 책을 다뤘잖아요. 거기 보면 중국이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안면 인식 기술이라든가 여러 가지 IT 기술에서 굉장히 앞서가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보고서 좀 놀랬는데, 이 책을 보니까 이 쇼핑 분야에 있어서도 뭐 IT를 접목하거나 또 인공지능을 이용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뭐 미국보다도 좀 앞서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laughs> 트렌드를 한번 많이 봐야지 많이 느끼게 되잖아요. 보려면 뭐 북경이나 상해 같은 데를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제 정부 주도로 IT에 집중적으로 육성을 많이 했고, 중국은 인구가 많으니까 많으면 달라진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매년 수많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수의 공대 졸업생들이 배출되고 뭐 이런 것들의 영향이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아마존인데, 리테일, 뭐 쇼핑하면 아마존을 빼놓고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특히 미국은. 근데 아마존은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신기술을 개발해서 그런 것들이 새로운 가치를 만든다거나 뭐 새로운 인력을 창출한다거나 이런 긍정적 측면 이런 것들을 이제 기대를 많이 하는데, 구산업, 기존에 있던 리테일, 오프라인 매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거의 파괴하고 독식하는 그런 곳에서만 거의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 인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가, 뭐 약간 그런 뜬금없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고, 세 번째는 리테일의 미래 이런 것들이 최근에 매우 주목받는 이유가 사실은 올해 발생한 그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변화가 급진전됐죠. 우리 쇼핑 행위 굉장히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래도 매장에 가서 직접적으로 감각해보고 뭐 체험해보고 뭐 입어본다거나 이런 것들을 선호했다면, 최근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모바일로 타인들의 리뷰 뭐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이런 경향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아주 급격하게 빠르게 변화를 했고, 그런 것들이 이런 리테일의 변화를 더욱더 촉진시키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용이 방대한데 몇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중요한 부분들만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 리테일의 몰락과 모바일로의 이동. 이건 우리 일반인들이 다 알고 있죠. 지난 2년간 미국에서 4,500개의 오프라인 그런 쇼핑 매장들이 파산을 했다고 합니다. 시어스 백화점이라든가 중저가 백화점, 미국인들에게 친숙한 쇼핑몰들 4,500개가 파산이 됐고, 우리 한 2, 3년 전부터 신문 보면 맨날 보는 게 뭐죠? 이마트 어닝 쇼크, 롯데마트 어닝 쇼크, 매장 철수. 이게 주말 되면은 카트 몰고 온 가족이 이렇게 마트에서 쇼핑하는 게 불과 3, 4년 전까지만 해도 아주 일반적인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체험을 하기가 쉽지 않죠. 온라인으로 급격히 변화해왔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나라도 전통적인 오프라인의 강자들 많이 힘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온라인도 과거에는 PC에서 많이 쇼핑을 했다고 한다면 PC와 모바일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모바일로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새로운 소비자 Z세대의 부상. 우리 90년생이 온다 그런 책도 살펴봤고, 밀레니얼 세대, Z세대, 이런 이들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 방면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 중요한 건 우리가 그냥 흔히 입버릇처럼 하듯이 Z세대가 부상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들의 소비는 기존 베이비 부머, 미국의 입장에서 베이비 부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베이비 부머의 소비 형태와 완전히 다를 것이다. 이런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잖아요. 태어났을 때부터 스마트폰을 그냥 하나의 일부분으로, 신체의 일부분으로 느끼면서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 이전에 스마트폰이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세계가 있었다, 이런 것조차 이제 상상하기 어려운 거죠. 그 소비 행태라든가 이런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새로운 접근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주의가 요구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스 쇼핑, 아마존이 개발한 알렉사라는 음성 비서 이런 게 굉장히 지금 널리 팔리고 있다고 그래요. 구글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서로 경쟁을 해서 구글이 가격을 낮출 때는 더 팔리고 이런 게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아마존의 알렉사가 많이 팔리고 있는데, 이 음성 비서를 두게 되면 쇼핑도 제로 클릭이라고 하죠. 이 클릭조차 이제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알렉사 주방세제 좀 주문해줘, 이렇게 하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는 무엇이 더 중요해지냐? 이 보이스 쇼핑 시대에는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알렉사, 로켓 건전지 좀 주문해줘, 이렇게 얘기를 안 한다는 거죠. 건전지 좀 주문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보통 그 브랜드 이름이 그 해당 제품의 일반 명사처럼 여겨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대일밴드라든가 미원, 기타 등등, 그 페브리즈 이런 거, 알렉사 페브리즈 좀 주문해줘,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브랜드 인지도가 그 제품의 어떤 대표적인 일반 명사화가 될 수 있도록 인지도 강화를 해야 된다. 이게 이제 보이스 쇼핑을 대비하는 방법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뢰와 예측을 더하는 소비 빅데이터. 빅데이터 이야기 우리 많이 듣죠. 그러니까 문제는 오히려 나보다도 나의 쇼핑 패턴을 더 잘 안다는 거예요, 이 빅데이터가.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누구인지 말할 수 있는 자는 누구인가 이런 이야기도 있듯이, 사실 나의 욕구, 니즈에 대해서 나 자신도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미세한 것도 이런 빅데이터가 나의 그런 행위들을 전반적으로 분석해서 오히려 나보다 더 잘 알려주는 이런 놀라운 현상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의 홍수 시대인데, 문제는 데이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데이터의 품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미래형 오프라인 매장과 언택트 리테일. 언택트, 이게 바로 Z세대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에도 이 Z세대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언택트로 표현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전화해서 상담하는 것조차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 상담을 해도 문자나 이메일이나 이런 텍스트를 이용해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배달 주문도 배달의 민족이나 여기요 이런 거 쓰는 게 바로 그런 비대면 텍스트로 바로 주문하는 이런 것들을 선호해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그래서 이런 점원이 없는 가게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장품 브랜드면은 점원이 있으면 눈치 보이잖아요. 오랫동안 구경하기. 그러니까 점원이 없이 무인 매장을 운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어떤 매장이냐면 체험형 매장입니다. 태블릿으로 어떤 정보도 제공해 주면서 자신의 피부 타입도 테스트해 주고 다양한 제품들을 거기서 사용해 볼 수 있도록 주문은 온라인 단말기를 통해서 할 수 있게 도와준다거나, 이러한 언택트 리테일, 사용자 경험을 중시하는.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상에서 어떤 현상이 있습니까? 우리가 오프라인 매장에서 제품을 직접 확인하고 주문은 온라인으로 하는 이런 경향들 굉장히 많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의류 브랜드도 아예 판매하지 않는 그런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거기서는 직접 체험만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는 재고가 없어요. 창고가 필요 없죠. 거기서 입어보고 경험하고 다 한 다음에 주문은 온라인으로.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거기서 주문을 받아주는 거죠. 배송은 다음날 집에서 받아본다거나, 환불할 때도 그 매장으로 갖다 주면 되니까 온오프 믹스적인 매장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인 매장 많죠. 언택트. 아마존 뭐 있죠? 아마존 고우가 있고, 중국에는 허마셴성이라는 <laughs> 발음하기도 어려운 그런 브랜드의 매장이 있는데, 옴니 채널이라고 해서 다양한 경험, 복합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절반은 슈퍼로 돼 있고 절반은 로봇 레스토랑으로 돼 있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저자가 직접 가서 경험을 해봤는데 아주 놀라운 <laughs> 경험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R과 VR로 구현된 가상 리테일. AR과 VR은 다른 거예요. AR은 그러니까 우리가 휴대폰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에펠탑을 보면 휴대폰상에서 에펠탑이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휴대폰상에서 설명들이 나올 수 있겠죠. 에펠탑은 누가 만들었고 어떤 제품을 딱 대면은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실제 화면, 이미지는 실제 하는 거예요. 실제 하는 것에 덧붙여서, 그러니까 증강현실이라고 하죠.
근데 VR은 뭡니까? 완전히 이거는 가상현실이죠. 그래서 전용 VR 그 단말기가 있어야죠. 그걸 통해서 이렇게 이제 가상 체험을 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구회사 이케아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가구가 있으면은 그것을 자신의 집에 어떤 영상을 연출을 해서 거기에 딱 놔볼 수 있게, 체험할 수 있게 분위기가 어떤지 가상의 현실 속에서 구현을 해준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앞으로는 많이 활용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결제 수단인 cashless retail. 그러니까 현금이 필요 없다는 얘기죠. 아마존 고도 현금이 필요 없죠. 그냥 쇼핑하고 나오면 자동으로 결제되는 거고, 특히 cashless는 중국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죠. 왜냐면 우리나라만 해도 신용카드가 사용되면서 그 다음에 무슨 모바일 페이 같은 게 나왔기 때문에 기존 신용카드에 대한 습관들이 굉장히 강하게 남아있죠. 특별히 불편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신용카드를 많이 쓰는데 중국은 신용카드 시대가 없었던 거예요. 바로 현금 쓰다가 모바일페이로 바로 넘어가니까 거의 모바일페이가 굉장히 일상화된 거죠. 제가 인도를 갔을 때 우버가 너무나 일상화된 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런 것 같아요. 택시 제도가 잘 정착이 안 돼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바로 우버로 다 넘어가듯이, 또 중국이 뭐 알리페이라든가 뭐 거지들도 이렇게 QR코드로 구걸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실제로 있다고 합니다. 솔루션을 제공하는 챗봇. 그러니까 쇼핑도 좀 재미있게 하는 방법일 수도 있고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는데, 챗봇, 옛날에는 모르겠지만 요즘엔 챗봇이 기술이 굉장히 발달돼서 어느 정도 텍스트 대화가 가능한 수준이래요. 그래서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거나 입력을 하면 거기에 추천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싫어하면은 그럼 다른 색상을 보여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제가 실제 이걸 체험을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나름대로의 굉장히 그 재미와 뭐 효율성이 있고 매출이 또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뭐 응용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뭐 저는 경험을 못 해봐서 일단 챗봇이라는 키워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초저가 PB, private brand 약자죠. 소비의 양극화, 마진이 갈수록 굉장히 작아지는 거죠. 온라인이라는 게 가격 경쟁이 심해지니까. 그래서 그 얇아진 마진을 돌파하기 위해서 아마존에서조차도 PB 제품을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뭐 이마트 PB 이런 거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아예 그냥 이마트는 PB 제품으로만 이루어진 노브랜드라는 아주 저가 제품 자체의 본질에만 충실하고 뭐 포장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아주 신경 쓰지 않는 저렴한 제품들, 그런 매장만 따로 운영을 해서 굉장히 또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떤 연구기관에서 연구를 했는데 고가 제품과 저가 제품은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중가 브랜드 있죠. 중가라든가 뭐 중저가, 뭐 중고가, 약간 중간에서 애매한 쇼핑 형태 뭐 이런 것들은 매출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고가에 집중을 하든가 아니면 가격으로 집중을 하든가, 더 저렴하게 더 빠르게 스마트 물류. 중국의 그 알리바바 신임 CEO인가 허마셴성 만들면서 앞으로 가정집에 냉장고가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30분 총알 배송, 그러니까 신선식품은 30분 안에 배송하겠다 이렇게 장담을 하고 서비스를 시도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가까운 반경 물류센터에서 가까운 곳은 드론으로 배달을 하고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우리나라가 또 이런 거 굉장히 발달돼 있잖아요. 총알 배송, 밤에 주문하면 아침에 와 있고, 쿠팡 굉장히 적자를 보면서도 그렇게 빠른 배송을 지금 하고 있는데 놀라울 정도죠. 마켓컬리도 아침 새벽 배송. 근데 이게 배송 자체가 힘드니까 마켓컬리도 마진율은 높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고민들이 필요하겠죠. 물류와 배송 문제, 이런 것들이 계속 또 경쟁이 심화되는 그런 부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몇 가지를 살펴봤는데, 저자는 본인 스스로가 이런 최첨단을 많이 소개를 했지만 첨단만이 모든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또 구현하려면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무턱대고 따라하다가 그 투자로 인해서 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것이고, 결국 중요한 건 뭡니까? 쇼핑에 있어서 소비자의 감성, 소비자의 마음을 얻는 것이 되겠죠. 그것이 가장 본질이고, 그러한 형식에 있어서 인공지능, 챗봇, 언택트, 오프라인 매장, 기타 등등 이렇게 적절하게 선별 취사해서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실력보다 안목이다 그 책에서도 한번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 미국의 스티치 픽스라는 그런 의류 회사가 있죠. 뭐예요? 인공지능이 일단은 몇 벌을 골라요, 의류를. 그 다음에 인간이, 스타일리스트가 거기서 5벌을 취사합니다. 그리고 고객한테 보내주는 거죠. 거기에는 스타일링 비용 20불이 붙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무료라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죠. 고객 입장에서도 전문 스타일리스트가 선별한 거 아니에요. 그죠? 좋은 제품을 받아보는 거고. 근데 그 5벌 중에 한 벌이라도 구입을 하면 스타일링 비용은 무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스티치 픽스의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커뮤니티도 페이스북, 인스타가 있지만 또 차별화된 어떤 특정 분야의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링크드인이라든가 스냅챗이라든가. 그러니까 우리가 아마존, 국내에서도 쿠팡, 기타 온라인 대형 쇼핑몰들 많지만 차별화시킬 수 있는 영역들은 있지 않을까. 그런 대표적인 사례로 스티치 픽스가 이 책을 읽으면서 떠올랐어요. 의류 판매 온라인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서 가격만으로 경쟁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부분들 차별화 응용해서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빠르고, 그리고 이 변화 자체가 사실 우리한테 그리 긍정적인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할 때는 좀 착잡한 느낌도 들긴 하는데 놀라운 내용들이 많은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케팅에 종사하시거나 쇼핑 관련 분야에 종사하신다면 꼭 참고해 볼 만한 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리커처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